자, 이제 그 기본 타임 우리 열처리 십 분, 자연 방치 이십 분 끝나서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테스트 할 때는 우리가 제일 처음에 약 도포하고 그 타임 정하기 전에 이제 그 타임을 얼마를 볼 거냐 하고 풀어본 데가 있었어요. 그 부분을 풀지 말고, 음, 안 풀어본 데를 풀어보셔야 돼요. 우리가 이거를 풀어봤었거든요. 요 로드를. 그러니까 그 로드가 아닌, 자, 웨이브가 굉장히 탄력 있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음, 요렇게 살짝 당겼다가 살짝 당겼다가 놨을 때 그 형태 그대로 어, 잡히면은 웨이브가 잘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당겼다가 탁 놨는데 그냥 힘없이 쭉 늘어진다. 그러면 타임 설정을 다시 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는 두 번째 타임에서는 머리가 건강모일 때에는 어, 열처리가 다시 십 분이나 십오 분 들어가도 되는데, 염색머리라든지 손상이 강한 머리는 어, 두 번째 타임에서는 열처리를 하시지 말고 자연 방치를 이십 분이라든지 삼십 분 정도 더 보시면 돼요. 자, 우리가 배우는 입장에서는 머리를 계속 쓰셔야 돼요. 자, 사이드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사이드도 웨이브가 잘 나왔어요. 예. 자, 배운 대로 시킨 대로 하는 것보다는 어, 내가 조금 생각을 가지고 어, 아, 머리가 조금 애매하다, 어, 보기에 좀 그렇게 어, 안 이쁘다, 또는 뭐 웨이브가 잘 안 걸린 것 같다. 그런데 우리가 기본 삼십 분 지키라고 해서 그걸 꼭 따를 필요는 없어요. 내 주관대로 기본은 지키되 어, 그 생각을 하셔가지고 모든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기술, 음, 기술도 빨리 늘고, 그리고 손님도 음, 이 대응을 빨리빨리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어, 앞전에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염색이 어, 오랫동안 계속 꾸준히 하, 해오셨던 분인데 웨이브는 잘 나왔지만 한 번 더 탄력 있게 잡아주면서 손상된 그 더 이상 손상도 조금 안 이루어지게끔 하는 방법이 있었잖아요. 그게 뭐냐면 어, 우리가 피에이치라는 거 뿌리는 것도 중화전에 뿌리는 것도 있지만은 그거보다 더 오리지널 방법인 어, 미온수로 약을 파마제를 살짝 걷어내는 거, 그리고 깨끗이 닦아내고 드라이로 살짝 말려서 어, 이제가 들어가는 그 방법을 하겠습니다. 자, 피에이치보다는 사실은 어, 미온수로 씻어내고 중화가 들어가는 게 훨씬 머리에는 더 좋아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뒤로. 네.
물 뜨거워요? 괜찮아요?
예.
예. 물 찹지는 않죠? 차와요?
약간 찼네요.
음, 괜찮아요?
예, 이제 괜찮아요.
예. 자, 우리가 항상 어, 물로 세척이 들어갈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귀에, 귀에 물이 안 들어가게끔. 자, 요렇게 어, 중간 세척이 들어가 주면은 훨씬 어, 머리도 손상도 덜 가고 웨이브도 잘 탄력 있게 잘 나오고 하지만 이 방법을 잘 안 써요. 왜냐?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한다고 피에이치라는 게 나왔거든요. 네. 으쌰. 아이고, 손님이 바쁘시다. <laughs> 자, 수분을 충분히 닦아서 머리가 손상이 많이 있는 머리는 어, 이 과정을 반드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항상 귀를 꼼꼼하게, 귀를 꼼꼼하게 잘 막으시고 다시 정렬하고, 자, 그 다음에 중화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화는 파마약보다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중화제가 충분히 도포가 안 되면은 웨이브가 탄력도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충분히 꼼꼼하게 어, 빠진 데 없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어, 자, 이럴 때도 지금 날씨가 아직 어, 봄이 조금 안 된 계절이기 때문에 어, 중화제를 옛날에는 데워서 썼는데 어, 지금은 그냥 중화를 바로 하는데, 이럴 때 한 번씩 손님한테 멘트를 어떻게 하냐, 어, 중화제 들어가기 전에 손님 중화제가 조금 찹습니다 하고 미리 어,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아요. 어, 고개 뒤로 조금 젖혀주세요. 그, 그렇게 말을 하고 들어가는 거랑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화를 바로 들어가면 그 찬기 때문에, 중화제가 차기 때문에 손님이 깜짝 놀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손님한테 아, 중화제가 조금 찹습니다 하고 인식을, 인지를 시켜주고, 음. 자, 그렇게 사소한 배려가 또 손님 그 우리가 서비스 업, 업종이니까 손님에 대한 그 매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섬세하게 잘 챙기시고, 손님은 말을 안 한다 뿐이지, 우리한테 구구절절하게 말을 안 한다 뿐이지 우리보다 더 똑똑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손님이 속으로 생각하고 만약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거를 본인이 기분 나빠하면 그 손님은 다음에 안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손님은 항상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음, 우리가 뭔가 어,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어, 더 뭐 앞서고 있다 이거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손님은 항상 똑똑해도 표현을 안 한다 뿐이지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손님은 나보다 똑똑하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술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사소한 그런 생각까지도 마음가짐을 가지시고 어, 이렇게 손님을 대하시면은 실수하는 게 조금 줄어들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앞머리를 굵게 감았는데 여기에서 또 중요한 게 보통 양 모서리에 있는 머리는 굉장히 모발이 가늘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우리가 커트를 할 때 일자 커트가 아닌 양쪽 머리는 표 안 나게 길게 해야지 자연스럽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은 똑같이 감아도 양 끝머리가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어, 같은 그 웨이브를 해도 조금 더 나오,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자, 머리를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 풀어서 자, 많이 나왔는데 역시나 끝에가 많이 나왔죠. 이럴 때는 양 모서리 머리를 살짝 젖혀두고 다시 자, 양 모서리를 약간 뺐습니다. 양모서리를 빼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우리가 양머리 그 양쪽에는 잔머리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머리가 숱이 그렇게 다른 부위보다 풍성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머리가 어, 똑같이 감았어도 웨이브가 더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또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머리가 일자 커트가 아닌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어, 양쪽을 조금 길게 뺐는데 그 머리가 똑같이 와인딩이 들어가면 더 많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풀어가지고 양 모서리를 조금 빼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앞에 하고 여기하고 웨이브 조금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살짝 젖혀두고 다시 원래대로. 그리고 이제 나머지 중화 타임 십오 분을 지키시면 돼요. 근데 중화 타임도 어떤 약에 따라서 그 중화제의 성분이 뭐냐 따라서 중화 타임이 각각 틀려지는 경우도 있어요. 뭐 최고 낮은 거는 칠 분짜리도 있고 십 분을 보는 것도 있고 십오 분 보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 때에 따라서 머리가 너무 건강모다, 강모다 그러면 이십 분을 보는 경우도 있었어요. 옛날에는 손상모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기본 중화 타임이 이십 분을 봤었거든요. 그럼 이십 분을 보면 그 중간에 십 분쯤 있을 때 이 차 중화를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 정도로 건강모라든지 숱이 많은 분들이 드물기 때문에 그냥 처음에 충분히 도포를 하고 기본 타임 십오 분을 어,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중화제의 상태에 따라서 칠 분을 봐야 되는 게 있고 십 분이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어, 우리가 시술 들어가기 전에 내가 쓰는 약이 어, 뭐 가, 그 저기 치오냐 아니면 뭐 시스테인이냐 멀티펌이냐 그 펌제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 맞춰서 또 딸려오는 중화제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중화제 타임이 십 분짜리냐 칠 분짜리냐를 확인하고 어, 중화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제가 쓴 이 약은 십오 분짜리 중화 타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십오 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화 타임을 다 채웠기 때문에 이제
몰라, 지가 할란지 안 할란지 모르지만 우리 큰애는 파마를 한 번씩 하더라고. 해가 다니.
파마가 탄력 있게 너무 잘 나왔죠. 집에 가서 바로 주무시면 안 됩니다.
아유, 나 안 주무십니다.
한, <laughs> 한 네 시간 정도 있다가.
아, 그냥 막 밤에 갱년기라서 그러는가 잠이 안 와가지고 생침을 합니다.
진짜요? 그럼 피곤할 건데 다음날.
그 지금 눈이 피곤하가 자꾸 눈이 감긴답니다.
그러니까.
제일, 제일 먼저 눈이 피곤해요, 눈이.
맞아. 눈으로 많이 오지. 원래 몸이 피곤한 게 눈으로 많이 와. 머리가 이렇게 잘 나오는데.
그래도 이게 빨리 탁 쳐, 쳐지가지고 풀, 그거 돼가지고 거기 오래 가요.
음. 음. 내일 머리 그거 출근할 때 샴푸 해도 됩니다.
네. 오늘 하지 말고
오늘은 제가 해줄 거고.
여기서 하면 저녁에 샤워할 때 안 감아도 됩니까?
음. 물로만.
물로만 헹구면
어, 물로만 하고 린스만.
그래서
음. 너무 뜨거운 물에 감지 말고요.
자, 머리 바로 가겠습니다. 뒤로 쭉. 네. 자, 트리트먼트로 마무리, 린스 대용으로. 자, 트리트먼트로 린스처럼 하는데 머리 손빗질 하시지 말고. 음. 자, 으쌰. 잠깐만요. 제가 해드릴게요. 내가 제일 약한 게 이거야. 이게 내가 샴푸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이쪽으로 오세요.
샴푸가 스태프들 다 했죠.
그렇죠. 할 일이 많이 없지.
일 인 경영은 안 해봤어요.
네. 자, 머리를 말릴 때도 우리가 헝클어트리지 말고 두피 부분을, 그러니까 우리 손톱 끝으로, 손톱 끝으로 수건을 이렇게 해가지고 손톱 끝으로 두피 밑에 물기를 닦아내듯이. 자, 지금 이렇게 해도 머리를 엉클어트리는 게 아니고 두피 밑을 닦고 있는 겁니다. 자, 머리를 감싸서, 자, 바로 수분기가 많을 때 드라이가 들어가는 것보다 충분히 수분기를 수건으로 많이 닦아내주고 드라이 작업이 들어가야지 머리 볼륨도 살고 손상도도 적고 그렇습니다. 네, 머리 잘 나왔어요. 자, 우리가 아까 그 뿌리 넣은 부분이 지금 이 부위거든요. 요 부위, 요 부위인데 보시면 넉, 이 뿌리가 안 들어가고 들어가고 차이점이 있죠. 여기는 웨이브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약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네. 자, 보이시죠? 어, 넣고 안 넣고 차이가 조금 있어요. 자, 요 부분이거든요. 요 부분. 자, 요 정도면은 뿌리가 굉장히 잘 사른 거예요. 자, 드라이 작업하기 전에 우리가 에센스를 살짝 입혀서 드라이 바람의 노출을 조금 줄여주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으로 바르는 거, 에센스. 자, 드라이, 그, 저기 가리마가 안 타지게끔, 가리마 없이 머리를 일단 제품을 바르면서 일 차 손질을 하고, 자, 뒤에서 한번 잡아주세요. 머리가 굉장히 지금 이쁘게 잘 나왔거든요. 네, 처지는 부분 없이 잘 나왔어요, 머리가. 자, 머리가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그리고 두피도 잘 살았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두피 물기만 살짝 말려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긴 머리 그 우리가 조금 나이가 있으신 아줌마들은 드라이 작업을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첫날은 머리를 묶거나 뭐 다른 작업을 해버리면 웨이브가 빨리 늘어나기 때문에 그냥 이제 어 우리 그 후처리 작업에 마무리 작업에 그 쓰이는 에센스라든지 가벼운 컬링 에센스라든지 그런 것만 살짝 발라주고 빗질 하시지 말고 드라이를 이용해서 어 물기를 수분기를 한 이십, 삼십 퍼센트만 말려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머리가 촉촉한 상태가 칠십 퍼센트 정도 되게끔, 음, 그 칠십 퍼센트의 물기가 남, 남아있게끔. 왜냐? 우리가 나머지 물기는, 어, 자연바람에 그냥 자연스럽게 마르고 볼륨도 저절로 살아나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머리가 긴 머리를 억지로 반대로, 어, 칠십 퍼센트 정도 말리고 삼십 퍼센트 정도 남겼다. 그러면, 어, 마르면서 좀 부시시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오히려 수분기를 조금 많이 남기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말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약한 바람을 이용해서 음, 앞머리에 흉터가 있구나.
앞머리 드라이 안 넣어도 되겠지?
네.
응. 잘 밤이니까 또 어차피 가서 샤워하실 거니까. 음. 자, 우리가 항상 손만큼 좋은 드라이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굳이 드라이 빗을 안 사용해도 말릴 때 잘 말리고 하면은 손만큼 좋은 드라이가 없기 때문에 굳이 드라이 빗을 사용 안 해도, 음.
파마는, 파마 머리는 항상 말릴 때 공을 많이 들이셔야 돼요. 어, 빨리 안 마른다고 과도하게 드라이기로 막 이렇게 급하게 말리면, 어, 웨이브가 이렇게 흐트러져 버려서 질이 안 이쁘게 나니까 말릴 때 항상 처음에 우리가 제일 처음에 풀고 말려줄 때, 어, 파마 머리는 항상 공을 들이셔야 됩니다. 나머지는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마르게끔 두세요. 머리 묶지 마시고, 예.
음.
예. 조금 풀고 계세요. 됐습니다. 수고하셨, 수고하셨습니다. 보여요?
아, 이쁘네. 뿌리도 살아있는 게, 예, 뿌리도 살아있고 이쁘네.
네. 음, 웨이브가, 예, 잘 나왔어요.
웨이브도 잘 났는데, 잘 나왔어.
어, 풍성하게.
예, 예.
음. 근데 이제, 어, 머리가 조금 결이 원체 가느니까, 음, 잘 나왔어요. 죽은 데 없이, 음, 음, 잘 나왔어요.
잘 나왔네. 예, 예. 아유, 그냥 잘 나왔네.
뒷머리는 아가씨예요. 완전. 머리숱도 많아 보이고. 예, 예, 있습니다.
맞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